모르겠구나 했는데.
아니, 지가 아직 안 구워놓고 우리한테 지금 거는 거야?
아니 다 구웠어. 아니 왔어 왔어. 아니 아니 왜 이렇게 방송이, 아 아까 루니아랑 나노 방송 컴링 갔다가 방송 터진 것 같아 그리즈 때문에.
아니, 님은 왜 이렇게 방송이 터지세요?
<laughs>
진짜 허접이잖아.
아 이제 초대해줘.
한국에 사는 거 맞나요?
아 이제 초대해줘. 나 준비됐어.
한이야, 너, 너 닉네임이 뭐였지?
진짜 혼자 한국에
나 나 도박꾼 하니.
바보 바보. <laughs>
도박꾼 하니?
아니 여러분 제가 이렇게 만든 기억이
나 무슨 캐릭터로 할까?
<laughs>
없는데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
그 할 추석이니까 저 할머니로 할래요.
아니, 도박꾼 한이가 없어.
뭔가 할머니 할머니잖아, 그쵸?
우리 팀 경기장 아니에요?
팀 맞아요. 팀 오백이요.
맞는데?
팀 오백.
근데 나는 초대했어.
난 들어왔어.
응.
전 할머니로 했어요. 왜냐면 유교 사상이 맞는 할머니. 이제 절대로 날 공격하면 다 쓰레기가 되는 거거든요. <laughs>
<laughs>
안녕.
아무도 날 공격할 수 없어.
태그 잠깐만 바꿀게.
어, 나도 똑똑해. 치지직이 섞였으려냐?
음, 오늘 치즈직에서 켰습니다.
어. 게임 튕겼다.
천재잖아.
다시 들어가야지.
추석
크림 챙겼. 잠깐, 그럼 루냐도.
혼자 만들고 바꿨어. 나도 얼른 바꿀게.
루냐도 바꿀게.
넷마블 윷놀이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조금만 기다려. <coughs>
근데 태그 뭘로 바꿔?
추석 특
윷놀이? 추석 특집도 있어?
추석 특집이라고.
아, 나
아이, 이 바보들 공지를 읽어.
추석 특집으로 넣어놨어 하나.
잘했어, 잘했어. 이제 한이도 들어왔어?
카테고리는 바꿨어. 음, 음 잠깐만.
아, 전 냄새 너무 난다. 아, 너무 고소한 냄새가 나잖아.
아, 리얼. 우리 다 준비하고 있는데.
아니 나 들어갔어. 초대해줘 제발.
<laughs>
나 기다리고 있다고. 제발 나를 초대해다오.
도박꾼 하니, 도박꾼 하니, 도도도, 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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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도도도도도.
채널이.
친구가 아닌 거 아니야?
아니 나 도박꾼 하니 맞는데?
<laughs>
이십구 번 방이잖아. 어, 천공섬에서의 한판 승부 윷놀이.
맞아, 맞아, 맞아. 거기 맞아, 거기 맞아.
비밀번호 뭔데?
천사, 천사, 천사.
나는
야, 바보야.
<laughs> 기어, 기어 들어왔다.
비밀번호를 말하면 어떡해.
에? 누가 기어들어왔대? 누가 누가 그래요?
<laughs> 어떻게 이렇게 개, 기어 들어오냐, 정말.
아니 기어들어오다니 누가 그런 악질적인 말했어요.
<laughs>
용서할 수 없네.
기어 들어온 거 맞긴 해?
자, 그러면 우리 지는 사람이 메이드복 입고 다, 다음 합방 때 주인님으로 모시는 거?
거꾸라고
좀 세 보이는 거 해야지. 짱군 짱군 해야지.
그럼 나도 바꿔야겠다.
아, 바꾸는 게 어딨어.
먹구로 할까?
전 할머니거든요. 저 지금 공격하면 바로 그거예요. 쓰레기예요.
공격하면 쓰레기라고요? 자, 그러면 일단 첫 번째 판.
네, 할머니 공격하실 거예요? 쓰레기잖아.
첫 번째 판 가겠습니다.
네.
고고링. 아, 유저가 주, 아,
고고링.
와.
주, 예, 님들, 님들 둘 다 준비를 안 했어.
아, 나 지금 눌렀어.
아, 준비 나 눌렀는데? 아, 끄면 다시 꺼, 꺼지는구나.
<laughs>
<laughs> 아, 뒤로 두 번 하면은 안 준비가 되는군요.
아니, 진짜 이 사람들이.
고고현, 고고현,
고고현 들어가요.
고고현, 고고현.
고고요. 저희 오프닝 안 하나요? 했는데, 오프닝 초, 한이가 할까요?
오프닝 해주세요.
왜 툭하면 제가 함
<laughs>
<laughs>
마망이 해줘요.
마망!
자, 그러면 오늘 추석 특집 소원 <laughs> 윷놀이 방송입니다.
야!
오늘 그럼 지는 사람이 메이드복 입고 다음 합방 때 주인님으로 모시기.
야호! 메이드
야호!
다음 첫 번째 판 아, 들어가자, 들어가자.
카페가 되겠네요. 너무 좋아.
오케이, 오케이. 자, 고고.
고글링.
냐!
오!
간다.
화이팅, 화이팅! 응, 응.
걸!
처음부터 윤나은이었어! 나!
아니, 걸이잖아, 걸! 아.
절대 잡아. 나 할 수 있어!
나노카!
간다!
으, 나노카 못 잡고.
아이, 쓰레기 게임! 이런 삼쓰레기
다 죽었다.
개개개개개개개!
윷놀이에 바람 불어. 가자.
도 나와라!
<laughs> 아, 갈. 아, 깔깔깔깔깔깔깔깔.
아,
갈.
아! 나노카 오늘 운 봤지? 콜.
아, 프로게이머 출신이거든요, 저는.
이거 한이가 방 만들었어야 했는데.
<laughs> 뭔 소리야, 나노카.
도망가겠습니다.
으, 진짜 싫어!
<laughs>
미워!
뭐가 미워?
아! 아!
자기의 실력이 밉다는 거지.
빨리 나가세요, 나노 나노.
자, 내가 걸 나오는 거 보여줄게.
오케이 오케이, 걸 가자.
걸! 아, 어, 개잖아. 내가 잡는 거 보여줄게. 가세요라. 갈! 내가 걸 나오는 거 보여줄게. 아, 걸이잖아. 가세요라. 갈! 내가 걸 나오는 거 보여줄게.
조용히 감다주 감다주.
<laughs> 아, 쉽네. 아, 재미없다. <laughs> 아, 재미없다.
저거 그거 했네. 아이템 샀네.
뭔데?
저 안 그래 안 그래도 계속 나 할 수 있다고.
나노.
나 프로게이머라고 할 때부터
그래, 한이를 치자.
안 돼!
알아봤어. 저거 백 퍼센트 그거잖아.
에, 절대 안 돼.
아이템 쓴 거잖아.
아, 지금, 아, 아 진짜, 나노!
잡았다 잡았다.
죄송합니다.
그런 식으로 치사하고 치졸하게 게임하지 마. 정정당당하게 하라고. 너,
어, 도로 잡을 수 있어, 나노야.
아, 아니 이쪽으로 못 간다!
아니.
아, 무조건 저쪽으로 가네!
<laughs>
아!
아, 진짜?
오, 이쪽으로 못 가나 봐!
헐.
지나가세요.
진짜 싫어.
지나가세요.
역시 할머니 먼저 가셔야.
진짜 싫어.
어, 노인 공경.
진짜 싫어!
뭐가 싫은데 내가 보여줄게. 윷!
저걸 잡았어야 하는데, 저 거지 같은 턱쟁이를 잡았어야 하는데!
저 도망가야 되죠. 자, 여러분, 프로들은 이렇게 멀리 돌아가거든.
야, 루냐씨, 여기 좁어, 여기, 씨.
무조건 잡는다! 무조건 잡는다!
<laughs>
<laughs> 잘 가. 어.
나 메아리 들려요?
자, 내가 개 나오는 거 보여줄게. 개.
지금도?
오라라?
<laughs>
백도! 어, 백도 쉽지 않은데?
오라라? 사소해.
눈을 방이 올려서 그런가?
도, 개, 걸, 윷, 모. 아, 도망가겠습니다.
아, 진짜 쉽지 않다. 아, 쉽지 않다. 여기 잡을 게 없... 아, 아, 이거 그냥 이거밖에 못 가잖아.
아,
아니, 나노카 왜 이렇게 치졸하게 앞에 유치를 안 놓는 거야?
맞아!
진짜 노잼이네.
무슨 소리지? <laughs> 어, 제가 백도 나오라고 빌었나요?
아, 나노가 저렇게 하니까 나도 그냥 따라갈 수밖에 없다.
어, 백도 나온 거 자기 입에서.
아, 낙 나왔습니다.
아, 낙이야! 어째서!
좀 더 열심히 던졌어야지.
요, 제발요! 아!
와, 사기치네.
리어, 사기친다, 사기친다.
너 핵 썼지? 썼네.
빨리 방송 보시는 분들 검증해주세요, 사기 안 치는지.
아니, 핵 썼네.
이거 애매한데. 아, 핵 쓸 리가 없잖아. 여러분 같은 허접들을 상대로 핵을 쓸 리가 없잖아요.
윷! 아, 이거는 뭐 나노카 꽁무니 쫓아가면 되죠?
아.
프로들은 이렇게 운영합니다.
도개걸려고. 아, 설마 뭐가 나오겠어, 여러분? 그럴 리가 없잖아. 뭐가 나올 리가 없잖아요, 그쵸? 아, 제발! 아!
아, 나노카!
아!
달려라, 하니!
이거 개 바보죠?
달려라!
아!
저 위, 위에 있는 거 했어야 됐는데 이거 밑에 거 해가지고 망했죠?
갈 수 있을 리가 없잖아. 도개, 걸려, 뭐, 뭐, 개가 나와!
아!
아, 백도! 와, 백도 전문가인가? 백도 전문가?
아니, 근데 백도 나오는 것도 기술이야. <laughs>
나중에 저 백도로 내가 날아오르는 날이 올 거야.
에이, 백도. 아, 나 얘도 있었구나. 아, 뭐야? 나.
새거 하나네. 이렇게 두 개나 나와 있는데.
맞지, 맞지?
아이, 또 잡히려고. 에이, 어림도 없지, 여러분.
두 개 걸.
어?
이쪽으로 돌아가야 되죠?
어?
아, 나 이거.
자, 나노, 내가 너의 뒷공무니를 졸졸 쫓아가고 있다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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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무서워. 아, 아, 아,
하니, 안녕?
아, 반가워잉.
<laughs> 하니, 안녕, 반가워.
걔, 그렇지!
아, 감사합니다, 여러분. 아, 또 내가 첫 번째로 꼬리를 해버렸네.
아, 잠깐만, 잠깐만. 나, 약, 아!
<laughs>
상장 잡아!
아니, 걸어봐, 이게 말이 되냐고.
자, 나노카.
아니, 딱 그거 나나씨. 아, 그냥 이걸 잡았어야지. 이걸 못 잡네.
<laughs> 나, 아, 나노카 내 앞으로 와.
아니, 나노 기다리는 거지, 우리는.
자, 돌아 나와.
자, 우리 나노야, 어서 가자.
이거 이쪽으로.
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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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
<laughs> 죽여버려! 죽여버려! 뭐?
아니, 내가 하려고 했는데 도깨비를 했어요.
잠깐만,
미친 거 아니야? 아, 진짜 싫어.
도, 도깨, 걸, 윷, 뭐 설마,
슬슬 가볼까?
설마 일로 오진 않겠지?
먹으러 가자.
아, 쟤 너 바보야?
<laughs> 설마. 잠깐만, 내 모든 수를
윷 간다.
너
걸었다.
윷 간다.
아니, 내 모든 걸 걸었다.
바보냐고.
윷놀이 프로게이머는 이렇게 하는 거야. 윷놀이 프로게이머의 운영이란 이런 거야.
도 갖다 백도 노려?
어? 시간 지나버렸는데요.
어? 이걸 안 노려?
어, 집중 안 하는데요, 이 선수.
도개 걸 윷. 제발요, 제발요, 제발요!
겠냐?
아!
겠냐?
여기서 백도 나와. 나 정말 죽어버릴 거야.
자, 백도 나와라, 백도 나와라.
나 정말 죽어버릴 거야.
으그그그그그. 음, 나가야죠. 거리! 이게 프로거든.
너무 치졸한 거 아니에요? 프로가 뭐 이따구로 게임을 해.
치졸이라뇨. 그냥 실력이라고 해주세요.
나
아,
개.
안녕히 가세요.
감사합니다. 두 명 나갔네.
음.
아, 이거 아무리 봐도 내가 프로게이머 같은데요.
개 고수거든요.
이상하다.
이거는, 이거는 그냥 나가야 돼.
가짜 프로게이머가 있거든요?
어쩔 수 없어. 응? 가짜 프로라뇨. 아, 이거는 당연한 거예요, 여러분.
지금 말 두 개도 못 나온 사람이 지금 프로라고
이런 거는 그냥 당연한
안녕하세요.
운운하시는 거예요?
거야. 거래에서 잡히는 거? 그냥 원래 이런 거예요. 이런 거 하나에 뭐 하나하나 의기소침할 필요 없어.
아, 가짜 녀석.
<laughs> Hi hi.
아니, 왜 자꾸 개걸이 나는 거야?
걸이거든요? 이제 제가 걸을 내는 겁니다. 여기서 걸 딱 나오는 모습.
걸 가자.
사소해, 사소해.
아,
<laughs> 사소해. 원래 윷놀이는 이런 거예요.
절대 안 나오죠, 여러분? 절대 안 나오죠?
아, 괜찮아, 괜찮아. 사소해, 사소해. 윷놀이는 원래 잡고 잡히는 거예요. 그냥 이런 거 하나에다가 뭐 의미 부여할 필요
이 앞부분인데?
맞지 맞지 맞지.
없어요.
어, 다행이다!
업어야지. 개로 업어야지.
지금 저 혼란을 주고 있는 거 보이세요?
아,
저 가짜 프로?
<laughs> 아니, 개로 업어야지. 저였으면 그냥 당당하게 없어.
아니 못 업어 못 업어.
걸로 업어야지. 업어야지.
아니, 미친! 왜 걸레!
아,
업어야지. 이거 세계 일주 할 거야? 그냥 목숨 걸고 걸 업고 가는 거야.
이거
아, 그렇게 그렇게 안 한다?
리얼 크크.
그러면은 그냥 윷놀이 이제 접어야지. 그러면 이제 제가 제가 이제 걸 하는 겁니다.
잡아 잡아 잡아. 한이야 걸 간다.
아, 가가가가가, 어째서?
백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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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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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노카 갈?
개쓰레기 같은 게임!
아, 이거는 뭐 어쩔 수 없죠?
다 뒤졌어.
윷?
다 뒤졌어.
윷 나왔습니다.
야.
다 뒤졌어! 다 죽여버릴 거야!
아, 개 나왔잖아. 아, 이, 복수하겠어, 복수하겠어.
복수하겠어, 복수하겠어.
다 죽여버릴 거야!
이거 업어야죠. 이거 솔직히 이거 업어야 돼. 제발! 제발 윷 나와주세요.
제발 가자.
여기서 윷! 내가 봤을 때 저 가짜 프로는 절대 윷이 안 나와.
제발! 윷 나와주세요!
아!
으아, 제발! 아니, 쓰레기 게임 백도를 몇 번이나 주는 거이?
아, 지금까지 말도 없는데 백도가 나왔죠?
아니 진짜 이거, 아니 이거 누가 버그 건 거 아님?
어허라. 저, 저거 저 가짜 프로 행세를 하니까 그렇게 되는 거 아니야.
리오쿠쿠.
아니 가짜 프로라니. 뭐 뭐다 뭐다.
아, 뭐 같은 소리 하고 있네.
<laughs>
아, 이거 내가 봐주려고 했는.
<laughs> 아, 뭐다, 뭐다.
어, 뭐다 뭐다. 잡아.
어, 나노 하이.
<laughs>
나하.
건나노 건나노
아니, 이거 완전 사기 아니에요!
건나노.
야, 뭐 윷이 같이 나오게 어딨어!
건나노 건나노 건나노.
아, 이거 진짜 사기잖아!
이거 업어야죠. 이거는 이거는 업어야 빨리 나갈 수 있어요.
너 현질했지? 솔직히 말하세요. 너 아까 우리가 방송할
뭔 소리예요, 뭔 소리.
이거 업어야 돼.
때 현질하고 온 거잖아!
도개 걸 윷하고 도 업어야 돼. 그러고 걸로. 아, 이거 할 줄 모르네.
아, 도망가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아니 게임을 모르네. 한 수 알려줘야겠다 내가.
어디 한번 알려주세요, 도박꾼 한이님.
아니 뭔 게임 진짜 주작 좀 주작 좀 그만해라. 아니 윷, 윷 진짜 장난하나.
<laughs>
<laughs> 아니 자, 엄마! 아니 개 좀 그만, 개랑 백도 좀 그만 내라.
아니,
진짜 미치겠네.
아니 이거 음성인식 게임인 거 같거든?
<laughs>
<laughs> 이거 아무리 봐도 음성인식 게임인데. 아, 지금 루냐 세 개 다 나온, 그니까 한 개 들어갔나? 저거 나온 게 다야?
안 들어갔어.
<gasps>
하나 있어.
아, 그렇구나.
응, 노림.
아니 코발 진짜 징검다리 좀 그만하고. 어, 백도 나왔어요. 백도 나왔어요 지금. 내가 도, 도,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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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노 잡아!
아, 설마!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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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아 코발 개 좀 그만, 개 좀 그만, 개 좀 그만.
아니, 무슨 강아지세요?
아니 개 좀 그만, 개 좀 그만.
야, 너 강아지야, 무슨? 너 개밖에 안 나와.
아니 개 좀 그만. 진짜 개 같네요 그냥. <laughs>
야, 야, 나, 아, 으, 아, 으.
윤모?
유한모?
윤모 도?
도? 일단 도 가고, 도.
아니, 잠깐만. 제 아까도 윤모도 나왔잖아!
도. 윷으로 잡아야지.
윷. 어, 당연하지.
도개 걸 윷 뭐 가야지. 그렇지. 나노
이게 세기차 여러분! 제가 열다섯
아! 한 번 더.
그냥 지금 그거 메이드복 사.
사! 너, 너 입어야겠네.
그러니까 지금 사. 나너 몸에 맞는 걸로.
어.
그거 한이 아니야? 한이 지금 몇 개 들어갔는데. <laughs>
조용히 해. 이거 윷놀이 끝날 때까지 모르는 거야. 조용히 해. 너 지금 나한테 그렇게 한다고 너가 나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아니 걔 좀 치워!
아, 또 개가 나왔잖아.
걔 좀 치우라고! <laughs> 아 진짜 좀!
어라, 어라, 정말 이상하다.
아니 진짜 개쓰레기 게임이네. 억까 미쳤네 그냥. 억까이.
아, 다시 간다. 다시 없는다. 할머니 힘내세요.
아!
얘 나와! 끄끄끄끄. 거리 거리야? 괜찮아. 아무 나이 잡힐 게 없어 나는.
한이야, 너 운 좋다 그러지 않았어?
나는 이제 잡힐 게 없음. 그냥 이제 저의 플레이가 시작되는 거예요.
진짜.
진짜 윷놀이 프로는 지금부터 시작이야. 아, 지금부터 진짜 여러분 제가
아, 그래서 걔도 아직 두 개나
아, 진짜?
미라클로 진짜 미라클론
없어졌나 이상하다.
어.
보여줄게. <laughs>
아.
아니! 미친아! 아니, 여기서 왜 도가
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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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막, 제 개막을 개막이에요 제가.
가자, 가자, 개 마스터, 강아지 쟤마니. 개!
이게 미라클이거든. 자, 제가 지금부터 기적을 이렇게 <laughs> 이렇게 나 개만이야. 여기서 도 돌리고 백도 기다려.
개쓰레기 같은 게임!
이제 백도 나오는 거야.
방구 방구.
<laughs> 어?
없는 건 좋지 않은.
어?
원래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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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이렇게 좋았어야 하는데
어?
도 내!
이상하다.
도 가야지.
아, 뭔 소리야.
이상하다. 원래 업어야지 한 판 한 번에 부르릉 가는 거 아닌가?
아니 진짜 하여자네 미치겠네. 방송 이렇게 할 거야 진짜 루니야. <laughs> 아!
<laughs> 너 야, 어차피 잡힐 거, 어차피 너 잡힐 거.
아, 나 진짜 미쳐버려!
어머 어머 도로 업었어야지. 개! 유치야? 오케이.
아, 진짜
두개걸 윷. 개가 나
아, 이거 루냐가
싫어.
개하니!
이겼는데? 어.
너 뒤졌다 이제.
너 뒤졌다, 이제.
<laughs> 너 이제 뒤졌다. 루니야 내가 도 내라 그랬지. 너 나가.
댕기님 안녕. 끝났노 끝났노.
너 나가. 너 나가. <laughs> 나가. <laughs> 그저 이거는 그저 미라클.
개쓰레기 같은 게임!
미라클.
겨우 왔어요.
어, 어 지금 윷 제대로 안 던져? 윷 똑바로 안 던져 지금?
아, 미친 게임 같은 소리하고!
나와라. 아니 걸 나왔거든요? 이쪽으로 가면 되죠? 후.
도망갑니다, 도망갑니다. 음, 이지.
과연 이지일까? 이제 남은 하나 어떻게 할 건데?
아니, 난 거리 정말 싫다. 난 거리 정말 싫 개도시야!
자! 아니 개거든요? 이거는 그냥 이렇게 가면 돼요. 절대 저 앞에 있는 거 내가 보낼 필요 없어.
당장 도망가! 당!
개 나왔거든요?
간다!
어차피 나는 하나 더 있잖아.
어?
아!
아, 일단 도망가, 일단 도망가. 아, 나 정말 싫어. 분명 나노가 잘하고 있었는데 어째서 이렇게 된 거야?
자, 나와라.
저 두
아무거나 좋다.
개!
나와라.
번이 싫어!
개!
두 번이 나온 게 잘못된 거예요!
어, 이거는 음, 어, 이렇게 가는 겁니다.
생각을 해야 해. <laughs>
아니, 프로는 달라. 이거는 프로는 그냥 안 보내.
그렇구나.
그래.
그렇구나.
그렇지. 거리야.
나는 에코가 있어요?
업어야지.
나 에코가 있던데?
에코 없는데?
응? 없는데?
없어.
냐냐냐.
냐냐냐.
냐냐냐냐냐.
삼, 이,
이,
아, 잠깐만 기다려봐!
일.
일,
바보
잠깐만 기다려봐!
땡!
바보 건나너. 너 이제 죽었다 나한테. 개!
아니, 이걸 잡게
개!
<laughs>
개!
아니, 저 지금 합체 두 번 했다가 죽었는데요?
개! 너 이제 나한테 죽었다 이제. 아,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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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아.
이거 도가 나올 확률이 더 없거든요?
아, 백도 가세요. 백도.
도가, 도가 나올 확률이 없기
네네.
아니요.
때문에 이거를 뒤로 미는 게 맞아요. 개는 잘 나오고 도는 잘 안 나와. 프로는 이렇게 운영합니다.
근데 있잖아, 여러분 방송한테 내 목소리가 합쳐지, 그러네, 내, 내 목소리가, 에?
응. 도!
내가 말할 때 거기서 우는 것 같은데?
음.
난 잠깐 왜, 어? 어? 나 왜 여기 있어?
나는 왜 그래?
아!
<laughs>
아이고 난리 났네.
야!
아이고 난리 났네.
자동으로 어떡해, 미친놈아! 나 왜 여기 서 있어? 아!
음, 일단은 꼬리 내야겠다.
아!
아니 이거 루니아가 일 등 하겠는데?
리얼.
큰일 났다. 일단 얘 나가고. 아, 아니, 내 목소리가 디코로도 온다는데?
응.
뭐지?
그래? 일단 내가 비켜줄 테니까, 널 비켜주게 할 테니까. 응. 응, 거,
일단 하고, 이따가 붙여보자.
응?
으아, 재환이!
음, 그렇지.
아!
돌아 돌아. 이게 골, 윷, 무.
큰일 났다. 나 아직도 하나 있어. 아, 아, 나는 개가 싫어.
도, 윷, 무, 윷, 무, 윷, 무. 제발.
아, 노림.
음, 이거 그냥 따라가야 돼요. 이거는 죽이 되든 밥이 되든 따라가야 돼.
아, 왜 이렇게 멀어, 다들.
도개 골.
오.
아니, 루니아!
아니, 아니. <laughs>
진짜 게임 이렇게 할 거야?
어, 나 갈게, 여러분. <laughs> 여러분, 메이드복 누가 입을 거야?
나노카.
아직 특판이거든요.
나 나노카인데, 나 나노카인데 나노카가 입는다.
아직 특판이라고.
아, 나노카가 입는데?
응.
알겠어, 하긴. 루냐, 일단 나갈게. 좀 급한 일이 있어서.
아, 그렇구나. 점.
캬, 루냐 일 등! 역시 생긴 게 무섭다고 잘하는 건 아니죠.
점.
약간 먹, 먹구에 뭐가 낀 듯?
나노 삐져서 말 안 하는 거 봐.
아니, 여러분 솔직히 윤모 뭐가 두 번 나온 게 말이 돼요? 내가 봤을 때 저거 핵이.
근본에 근본의
어, 저거 아니
개꿀
미호로 가겠습니다.
핵이냐고.
개꿀.
걱정이야.
저
한이야, 너 지금 한이랑 나노 지금 마이너스인데 할 수 있어 계속?
물
나 마이너스야?
<laughs> 돈, 어, 왜, 왜,
어.
마이너스인데? 어, 그러게, 나 마이너스잖아.
나, 나 도박금으로 다 잃었는데.
<laughs>
<laughs>
아니 근데 잠깐만, 모두 조용히 해봐. 쉿. 냐냐냐냐냐냐 냐 냐. 에? 나 왜 에코라고 하지? 이상하다.
아, 목소리가 두 번 들린다는 말 아니야?
근데 왜 두 번 들리지?
어, 아니면 그 아까 그거 해결했어?
뭐라? 응. 이제 내 목소리 안 들릴 것 같은데?
닌자.
진짜 음습하게 나를 녹화하고 있었다고. 나 정말 참을 수 없어.
어.
정말.